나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컨텐츠는 해야겠고 배고픈데 밥은 먹어야겠으니까 밥도 시키고 방송도 켰어. 그러니까 오늘 컨텐츠 진행 중에 벨소리가 울릴 수도 있다는 점. 띵동 띵동 하면 밥 온 거야. 오늘도 시참. 이 시참 피브이피가 요즘 재밌더라고. 들어와. 착한 시청자들이니까 오와 열을 맞춰서 잘 서주겠지? 널 이렇게 하면 어? 뭐야? 어? 밥 왔다. 망했네. 중간에만 안 하면 되지. 끝나고 먹으면 되지. 야, 백 명 됐는데 왜 이거밖에 없어? 백 명 뽑는다 해서 백 명 당첨되면 절반도 안 들어와요, 이놈들이. 아니, 이 분들이. 거기서 또 들어온 사람들이 있구나. 기다려봐. 네, 문 앞에 놔주세요. 바지를 안 입고 있어서. 잠깐 나 먹을 것 좀 안에 들여놓고 올게요. 두고 한 판 하고 먹고 나서 컨텐츠 해야지. 기다리는 동안 그냥 밥 먹어. 아, 그럴까? 아, 근데 그러기엔 조금 시간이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가져와 보긴 해봄. 비켜라, 쓰레기. 아니 근데 진짜 요즘 느끼는 게 있는데 배달 음식을 시키면은 음식보다 쓰레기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스시랑 우동 하나 시켰는데 이거 까느라 이 시간 동안 나 밖에 있었어. 거의 한 오 분? 오 분 동안 쓰레기만 까고 있어. 지금 채팅창 보니까 못 들어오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 기다릴 겸 조금 먹겠습니다. 음. 잠깐 공룡이 전화 와서 공룡이 전화 좀 받아볼게요. 나 방송 중이야.
심심해?
방송 중이라고 나.
심심해?
아, 뭐 어쩌라고.
시참 껴줘.
어, 멤버십 가입하셨어요?
했는데요? 시참 껴줘. 이, 이 새끼야. 나 방송하기 전까지 시참 껴줘.
너 매, 내 멤버십 유지하고 있어?
어.
그래?
하하하. 나는 프리패스다 이 녀석들아.
아, 아, 아 그렇네.
너희도 지인이 되어라. <laughs>
개 적폐 같네. 적폐청사.
아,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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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나야 나. 내가 왔지. 나.
리얼.
뭐야 이 소새끼. <laughs>
뭐야, 너 편집자 당첨됐네?
어, 그러게. 농담. 농담이지. 언제 시작해요? 언제 시작해요? 언제 시작해요? 언제 시작해요?
나 이거 나 스시 좀 다 먹고. 좀 가만히 있어라 이 못된 시청자야. 아, 너 편집자 관리 제대로 안 해? 지금 다들 오와 열을 맞추고 있는데 네 편집자만 한 칸 더 앞으로 튀어나왔잖아.
아니 막 할 때는 내 편집자 아니야.
아, 그래?
일할 때만 내 편집자지.
나만 먹으니까 좀 미안하냐? 님들도 뭐 좀 못 드세요 지금. 저거 도는 거 나도 할 수 있어. 보여줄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대각, 이쪽 대각선인가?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돌면 되는데? 이렇게. 너 이 새끼 어떻게 들어왔어? 쟤 내 멤버십 아닌데? 다 먹었습니다. 네, 슬슬 시작을 해볼까요?
나 만족하죠.
아, 지랄. 야, 이 신은 어떻게 들어왔냐?
하나, 둘, 셋, 얍.
뭔? 어?
<laughs> 뭐지? 어, 백신이 바이러스를 검거했다. <laughs>
아, 당연하지. 이거는 이제 멤버십만의 특권인데 어딜 들어오려고. 나도 바이러스였던가? 바이러스 뽑혔던 거 맞아?
왜 나한테 물어봐.
아, 알았어, 추가해줄게. 이런 적폐들. 여러분들 지금 제가 화이트리스트 치는 아이디 보이면 바로 척살하세요. 아주 내 인맥으로 방송을 쥐락펴락하려는 적폐들이니까.
Nuclear launch, nuclear launch detected.
나 진행한다 공룡아 이제.
냉.
자, 여러분 오늘도 백인 피브이피 컨텐츠고요. 오늘은 팀인데 팀이 아닌 팀전이야. 저번에는 인벤토리가 서로 연결돼서 내가 조합한 게 상대방 팀으로 넘어갔잖아요. 이번에는 인벤토리가 공유가 됩니다. 인벤토리가 공유. 근데 그 인벤토리 공유가 한 사람하고 공유냐? 그게 아니고 열 명하고 공유야. 열 명. 열 명하고 공유라서 열 명이 팀 아닌 팀입니다. 결국은 적이지만 최종 승리를 위해서는 화합을 해야 하는 그런 컨텐츠죠.
저번에 한 명한테 당해갖고 아홉 명 고열 빨아먹는 컨텐츠 들고 왔네. <laughs>
인벤 도배시키면 어떡해요? 어쩔 수 없지. 그런 트롤 멤버를 만난 자기를 탓하시면 됩니다. 내구도를 가진 아이템들은 제작을 하면은 열 명이서 쓰니까 내구도가 너무 빨리 달아가지고 unbreakable을 달아놨습니다.
조별과제 미치읒.
조별과제. 자, 당연히 각별 시참에는 저거 있는 거 아시죠? 배틀그라운드 맵, 어, 각별 채널 네임드.
우승 상품 있어요 혹시? 그거 어떻어요?
조용히. 자, 시작을 해봅시다. 아, 게임 시작. 어, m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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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p 로딩, 맵 로딩, 맵 로딩. 내 주변에 없지. 야, 초반, 초반 kill no no, 초반 kill no no. 이게 사람이 한 번에 흩어지다 보니까 초반 렉이 있는지. 어머, 와, 아니 이거 내가 굳이 안 해도 알아서 해줄 것 같은 느낌? 나는 그럼 바로 동굴을 들어가 볼까? 아니, 어떤 또라이야. 얘들아, 얘들아, 이거 나 방송하면 나오는 거 알잖아. 솔직히 너 지금 어? 우리 트롤 하려는 친구 방송하면 나왔는데 나중에 이제 각별 팀이라는 게 밝혀지면서 와씨, 인벤좌, 인벤좌 이런 이름을 뭐 지금 뭐야 이거. 아, 먹지마, 이거 먹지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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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야, 내 인벤토리 아무도 건드리지 마. 야, 내가 통제한다. 내 인벤토리 꽃 세 개 가운데, 우와, 이거 뭐야. 소실 저주 필요 없는데? 저거 좀, 야, 꽃 가운데 있는 사람 가만히 있어. 방송 안 보고 있냐 이 개놈들아!
정신없는 거 보니까 그.
아니, 그냥 애들이 이제 하다 보면은 적당히 질려해서 제대로 플레이 할 겁니다. 야, 이제 아직도 곡괭이가 없는 게 실화란 말이냐? 오, 검 나이스. 아, 벌써부터 사람 죽어가고 있네. 저기 좀 몰려서 태어났나봐요. 야, 검을 일 번 칸에 둬야 되지 않겠니? 이렇게? 아, 검 어떤 놈이 그렇지. 검을 일 번 칸. 적당히 하거라. 어, 사방에서 사람이 죽어나가고 있어. 난 저렇게 죽지 말아야지 오늘. 동굴이 없네. 얘들아, 곡괭이. 그렇지. 내가 돌 캘게. 돌 캘게. 가만히 있어봐. 돌 캐자 얘들아. 우리 승리해야지. 야, 곡괭이 이 번이지. 아, 야, 돌곡괭이 만들어 누가. 근데 돌을 왜 나 말고 아무도 안 캐는 거 같니? 이거 이거 내가 내가 화로 화로 만들게.
배달의 민족 주문.
도, 도, 돌 어딨니? 아, 만, 만들었구나. 아, 나보다 빠른 친구가 있구나. 그러면 내가 이걸 구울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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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 그렇지. 그거 아니 그거 아니 그거.
어 그래 그래 이걸로 바꾸자. 화로 좀 줘, 화로. 아 이거 쓰레기 좀 갖다 버려야겠다. 야 인벤토리 정리 좀 해. 우리 팀 이거 뭐야 이거. 에, 이거 내가 이거 철곡갱이 만들어줄게. 다이아몬드 캐. 다이아몬드 캐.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우리 모두를 위한 방패도 내가 만들어줄게. 야 철 내려놔. 내려놔 개놈아. 오케이 방패도 완성. 거미는 버리고. 어 인벤토리 정리를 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이거 좀 너무 과한 것 같아. 야 누가 다이아 좀 캐라. 이거 다이아 몇 개만 캐도 모든 사람들이 다이아 검을 가질 수 있는 공산주의 낙원, 아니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복지가 되, 되는데 어떤 놈이 방패 버렸냐? 아 왜 방패를 싫어해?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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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우연 죽었네. 아니 어떤 놈이 맵 버렸냐? 아니 다이아몬드가 문제가 어떤 놈이 맵 버려서 이러면 맵이 어디서 날아오는지 내가 알 수가 없는데? 아 개망했는데 이거 잘못하면은 저거 캐다가 죽을 수도 있거든요? 아 잠깐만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이거 버려진 게 아니고 버그야. 버려진 게 아니고 버그거든요? 왜냐면은 그 인벤토리가 맵을 받고 나서 동기화가 됐어. 그러니까 내 고유 인벤토리에 저 맵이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다 받아야 돼요. 어... 자기장 영어로 뭔지 아시는 분? 아 여러분들 전장지도 드렸습니다. 요거 갖고 다니세요. 어떤 쓰레기. 아, 어 다이아 좀, 다이아 어쨌어? 야, 아까 그 다이아에 먹은 놈 다시 내려놔라. 그거 너도 승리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야. 우리는 서로 개인주의지만 공리를 취해야 된다고. 야 근데 우리 이거 고기 좀 많이 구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은 우리 입이 열 개인데 이거 가지고 버틸 수 있어? 이거 내가 이렇게 하나씩 구하는 게 의미가 있니, 있기는 한가 싶기도 하고. 금광석 그래 좋아. 야 인챈트 테이블 그거 아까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잠깐만. Keep inventory true. 이거 안 했었다. 죽은 팀 인벤토리 초기화 당했었겠네. 다행히 우리 팀은 인벤토리를 초기화 당한 사람이 없나봐요. 아 뭐 패치 일찍 나한테 말해주든가. 인벤토리 초기화 된다고. <laughs> 채팅창 어, 안녕하세요. 그 저 방송인 방송인 저 방송인 김일영이라고. 그거 벌써 다이아 얻으셨네요. 부럽다. 우리는 다이아 아직 없는데. 저기로 가세요. 저기로 가세요. 아 나 다이, 다이아 다이아인 사람은 나 상종 안 해. 아 가라고 알았어. 야, 우리 팀 뭐야 이씨. 빨리 다이아 캐. 저기 저기 살아서 돌아다니는 킬이 있는데 못 잡고 있잖아. 그래도 우리 팀은 어느 정도 룰이 만들어진 것 같아. 일 번 검, 이 번 곡괭이. 이 정도면은 규율이 잡혔어. 못 땄어 이거 이씨! 우리 더 철 필요 있니? 철 필요 없지? 난 그럼 다이아 캐러 간다 얘들아. 한번 지도 보고. 어 안전 안전지대. 아까 그 처음 다이아는 어떤 놈이 버렸어요. 으하하! 각별을 처음부터 다이아몬드를 가지게 할 수. 야 잠깐만 이거 생각해보니까 공룡 아니야? 공룡 이제 각별 이 자식 유튜브 각을 얼마나 처먹으려고 하는 거야 이러면서 다이아몬드 시작부터 버려버린 거 아니야? 가능성 있는 얘기인데? 얘들아 나 이거 이기면은 엔딩 크레딧에 남긴다. 엔딩 크레딧에 각별팀 위대한 누구누구 용맹한 누구누구 슬기로운 누구누구 이거 해놓는다. 빨리 다이아캐 해줘 얘들아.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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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아! 아, 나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다이아 캐면 캐낼 필요가 없전, 없는데. 아, 저번에 그 방법을 써놓고 왜 다시 인간이, 아니, 뇌가 초기화가 됐는가? 근데 이거 다시 올라가면은 죽을 것 같아서 조금 무서워. 어? 야, 이번에 고인물들이 좀 많이 죽는데? 어, 다이아검이다. 나이스. 어, 다이아 다섯 개? 야, 나 바로 크레딧 박아준다니까. 애들 갑방스 빡게, 빡게 마는 것 같은데? 빡게매, 빡게매 계속. 나는 올라가서 다이아를 캐는 꼼수를 부리고 올게. 내가 어디서 왔죠, 여러분들? 다이아몬드 두 개. 야, 이걸 왜 만들어! 야! 인챈트 테, 아, 인챈트 테이블 만들어야 되는구나. 참. 아, 감, 죄송합니다. 우리 저희 팀을 의심했어요, 잠깐. 이거죠? 이건가? 여기가 조금 더 확률이 높으니까. 잠깐만요. 저 아파요. 야씨, 이거 어떤 sweet한 사람이냐 대체. 우리 팀 미쳤다. 얘들아, 나도 나도 보탬이 돼볼게. 어? 아니? 아니, 고개는 왜 바깥으로 내미는 거야, 씨. <laughs> 마인크래프트. 얘들아, 나도 팀원한테 자랑스러운 팀원이 돼볼게. 근데 안 나와. 걔 망했어. 실화인가? 아니 아니야, 이거 한 칸 아래 있을 수도 있거든요. 한 칸 위나 한 칸 아래에 있는 경우가 있어서 흑요석이나 캐서 보탬이 되자고? 그래, 이미 난 다이아 찾기는 그런 것 같아. 다른 친구들이 더 빨리 찾아. 어차피 이거 다이아 풀세트는 우리 친구들이 맞춰줄 것 같으니까. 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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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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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리 풀, 풀세트다, 우리도. 야, 우리 인챈트 테이블 만들어야 되는데 흑요석, 아씨, 야, 사방에서 사람 죽어나간다. 얘들아, 내가 저기 사람을 죽이고 우리 팀의 워리어가 돼줄게. We are the warriors that fill this town. Enchant 하고 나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구해야 되는구만 이거. 용암이 이렇게 귀한 거였나? 아니, 어떤 사람이 헷갈리게 여기다 철, <laughs> 철곡갱이를 뒀어. 여기 사람 있었는데? 너 누구냐? 팀이냐? 전략적 공격 안함. 전략적 공격 안함. Obsidian 다 캤어 얘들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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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북북북북북북북북 북북북북. 어, 얘들아, 그 어, 가죽 어떻게 안 되겠어? 가죽? 그냥 올라갈까? 야, 나 다이아 풀갑반데 나 뭐 쫄 거 있냐? 생각해보니까. 야, 근데 그 아까 황금사과 먹은 사람은 좀 자수했으면 좋겠다. 그 황금사과 먹은 사람 내가 크레딧에다가 먹보 누구누구 이렇게 적어줄 테니까. 어, 안녕하세요? 우리 팀인가? 이거 우리 팀 아니다! 쟤는 인챈트야! 미친놈들이다. 야, 제대로 다 인챈트도 했어. 우리도 빨리 얼른 인챈트 해줘. 나 괜히 올라왔어. 얘들아, 그 님, 그 나는 서버장의 권한으로 말할 수 있거든요. 가죽. 어, 님, 님, 님 괴물 와요. 괴물, 괴물. 도망가세요. 괴물 와요. 뭘 이렇게 사람을 잘 패는가 자네? <laughs> 낚였지롱. 너 우리 팀이 너 가만히 안 둘 거야. 좀 이따가 보이면 인챈트 안 된 팀이 너를 죽일 것이다. 아니, 검 어쨌어 야. 아니, 이걸 왜 여기다 놓아? 뭐 무슨 인챈트지? 궁금하다. 잠깐만, 그 잠깐, 아, 날카로움 일.
도망가야지. 얘들아, 우리 갑옷은 언제 완성돼? 나도 반짝이는 거 입고 싶어. 반짝이는 거. 갑옷이 벗겨졌어? <laughs> 살아남아야 된다. 어, 아 저기 또 인챈트맨이 있어. 아니 여기도 인챈트맨. 너네 팀인가? 그 인챈트 팀이? 팀 잘 가려서 싸워야겠다. 아, 뭐 주실라고요 저? 뭐 뭐 뭐 주실라고요? 그 저희 동맹합시다. 동맹의 고기, 동맹의 고기. 좀 이따가 저 봐주셔야 돼요. 그거 한우거든요. 한국 마인크래프트 서버에서 잡아가지고. 언제 완성되냐. 보보보. 야씨, 우리 팀 쩔어. 누구 지옥 가서 netherite 캔 사람은 없니? <laughs> 나 너무 뻔뻔한가? 아까 어딨어? 나 쫓아온 놈. 아까 나 쫓아오던 놈 어디 갔어? 나도 나도 이제 인챈트다. 몇 명 남았어? 아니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직? 현재 빵kill이라고요? 이거 킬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최후의 일 인이 누구냐가 중요한 거죠. 제가 이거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어떤 사람이 칼을 들고 있을 때 인벤토리를 내가 바꿔보면 돼. 그러면 그 사람도 바뀔 거거든? 저거 우리 팀 아니다. 우리도 도끼가 필요해요. 저 사람은 도끼 들고 있네? 우리도 그 효율 달린 도끼 있으면은 상대방 방패 무력화 잘 시킬 텐데. 그 우리 우리 우리도 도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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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가 계속되면 둘리. 조진 것 같아. 조진 것 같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니들끼리 싸워 이 자식들아. 왜 나만 가지고 그래. 나 맛없어. 다 우리 팀이 아니야. 다 우리 팀이 아니야. 아니 이렇게 그룹이 많다고?
안녕하세요.
어, 얘는 우리 팀이다. 얘는 우리 팀이다. 야, 쟤 우리 팀 아니야. 쟤 우리 팀 아니라고. 쟤 쟤 쟤 쟤 우리 팀 아니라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저쪽 뒤에 뒤 뒤에도 있는데 우리 이거 싸먹힌다? 우리 팀 우리 팀을 더 더 끌어 모은 다음에 하기 전에 이 자식을 먼저, 아니 잠깐만, 고인물이다. 고인물부터 파괴해야지 우승 확률이 높아지는데 쟤는 일단 포기를 해야 되나? 미안. 어쭈. 오, 왜 이렇게 세! 뭔 데미지야 방금. 어, 안녕하세요. 제 뒤에 있는 애 좀 처리해주세요. 아니 왜 보고만 있어요? 사람이 막고 있는데. 이거 우리 팀이야? 이 자식 뭐야? 야, 이거 우리 팀 아니다. 죽여 이거. 야, 어디서 지금 우리 팀 쪽 위장을 하고 있어. 네가 무슨 개미 반날개야? 무슨 개미인 척이야. 님은 잠깐 빠져있어. 화장실 좀 가있어 님. 화장실 좀 가있어. 우리 팀이야? 우리 팀 아니야. 죽여. 야, 개미 반날개다. 내가 도끼를 무력화할게. 난, 나는 때리지 말고. 이거 내가 잡은 거 같지? 이거 내가 잡은 거 같지? 야, 팀 한번 다시 확인해. 스파이 있나 없나. 야, 저기 있다! 저기 인챈트다, 인챈트가 안 된 재물이 저기 있다. 저거 잡아먹자. 저게 우리 일 킬이 될 것이야. 어딨어? 여기 있다. 어? 클리너인가? 야, 용암 있냐 누구? 용암 있어 용암? 구경하자. 어? 야, 이거 죽여!
아니 개 고인물. 씨. 아, 싸먹을 수 있었는데. 근데 쟤 뛰어다니다가 우리 배고픔이 세 배로 빨리 달아서 우리가 죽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 자기장이 올 때까지 버티는 건 어떨까? 그 등수를 많이 올리기 위해서. 기다려봐. 우리 우리 팀 이거 세 명밖에 없어? 다 죽었어? 그러네. 저거 다른 팀이네. 다른 팀들은 자기 팀 체크 안 했나봐. 나 이거 최후 phase는 처음인데. 아껴 먹어, 아껴 먹어. 야, 이거 고기라도 어디다 구워야 되지 않겠나? 올라가자. 이거 자리 자리 잘못 잡으면 망한다. 아생! 아이! 아! 내 에임 진짜! 아! 죽여 죽어 죽어! 아니 내가 죽으면 안 되지. 어? 헤이 세이호? 아니 아, 킬 먹여줬어. 화난다. 너 고기가 그렇게 많아? 아이씨. <laughs> 들어보길래 안 보는 줄 알았지. 어, 둘 다 때렸는데 내가?
음,
아니! 아, 킬딸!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 킬딸 빡치네. 야, 먹을 게 없다. 우리 식솔이 네 개라서 데미지도 센데 배고픔도 빨리 달아. 아, 고기 있구나. 어디서 구했니?
넌 못 지나간다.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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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아씨, 인벤토리 막혔다. 챙겨, 이거 챙겨 챙겨 챙겨. <laughs> 아, 저거 개 많았는데? 누가 껍질 벗겼냐 이거. 나도 벗기자. 여기 우리 영역 표시해. 어? 왜 때려? 아, 저기 저거 죽이자고? 어? 에, 이거 싸, 쌈 싸 먹자. 뭐지? 왜 난 안 때려지지? 넌 뭐야? 오케이, 킬. 저거 우리 팀 맞아? 아니잖아. 야, 저거 죽여! 아, 세이호다! 야, 이거 고인물 파티인가 보다. 잠깐, 잠깐, 나 위험. 먹을 거 좀 채워올게. 야, 이 미친, 미친 개고인물아! <laughs> 아니, 무슨 블록을 쌓으면서 와, 또라이가. 저거를 처음에 죽였어야 됐는데, 아, 실수했다. 아니, 그 와중에 그 어떤 인챈트도 되어 있지 않은 순수한 자가 있다. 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근데 아까 그 사람 죽이려다가 못 잡은 사람 같은데? 어, 세이호 우리 팀 죽이려고? 아니야, 뭐해. 세이, 세이호 너 이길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아, 저걸 못 따라가나?
그만 경기를 끝내죠.
어, 야야야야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야, 얘네 학살마들이야. 아, 이들, 얘들아, 이때 clean up을 해줘야 되지 않겠니? 이 둘을? 정의는 죽었다. 어? <laughs> 어, 낙사 좋고.
어, 줄어든다, 줄어든다. 이거 최후 자기장입니다. 이때부터는 데미지 전부 다 받아요. 어, 가운데 안돼! 뉴비 죽이러 간다. 이 나쁜 놈들, 하이에나 같은 놈들. 우리 뉴비 살려. 아니 넌 왜 내려왔어 씨. <laughs> 아니 뭐해 윗동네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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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되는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겁나 헷갈리고요. 별다른 이변은 없이 고인물 팀이 그냥 승리하는 건가? 아 세이오 탈락! 아 라이트라임 탈락? 어? 어 히노토님 일 등 축하드립니다. 그 고인물들을 어떻게 다 어떻게 처리를 하긴 했나 보네? 잠깐만. 게임 모드 크리에이티브 히노토. 아 우승 인터뷰 하겠습니다. 일로 내려와. 어디가? 왜 승천해? 아직 갈 때 아니야. 아직 살 날이 많아요. 아 성불하시겠답니다. 오케이.